먼저 배우와 제작진분들께 여쭤보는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촬영 후 청소년 범죄를 보는 시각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여쭤보셨네요. 네. 이 어려운 질문을 누가 <laughs> 스타들 <laughs> 답을 해주실까요? 김효진 배우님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시선이 가장 먼저 달라졌는데 드라마 대본을 봤을 때 그리고 드라마를 찍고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또 한 번 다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서로 모른다. 지금 들었던 말씀 중에서 어른들은 이러고 볼 거고 애들은 태연하게 볼 거다라는 말이 약간 다시 한번 충격적으로 온다는 거지.
맞아요.
그만큼 이게 지금 우리 아이들의 현실, 어쩌면 이보다 더할지도 모른다는 거를 어른들이 보고 알았으면 좋겠고 정말 방법을 달리해서 저희가 원하는 목표는 하나죠. 이런 범죄들이 줄어야 되겠죠. 그리고 보다 아이들이 행복하게 안전하게 살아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될지 저 역시도 정말 책임감을 갖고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수? 네.
네, 끝났습니다.
대표님.
저는 사실은 뭐 촬영하기 전에 너무 많은 고민을 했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뭐 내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아 이거 재미로 해야지 하는 드라마가 절대 아니거든요. 제작자 입장에서는 정말 고민도 많았고 할 거면 좀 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다루지 말아야지 이런 고민들을 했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청소년 범죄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었다기보다는 작품을 다루면서 저희가 다양한 어른들이 등장하잖아요. 나는 어떤 어른이야? 나는 진짜 어떤 엄마야? 너 진짜 괜찮은 엄마야? 네가 애를 대할 때 정확하게 어떤 기준을 가지고 네가 지금 하고 있니? 내가 했던 말들 이런 것들을 계속 많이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청소년 범죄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었다기보다는 제가 계속 저한테 질문을 괜찮은 어른인지 괜찮은 엄마인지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던졌었어요.
네. 그럼 이번에 남윤수 배우님부터 한번 답을 들어볼까요? 네.
저는 인간수업을 촬영한 후에 다시 한 번 더 경각심을 다시 일깨워준 것 같고, 저에 대해서도 제가 예전에 10대 때 뭐 혹시나 누구를 좀 괴롭혔는지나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 인간수업을 보고 나서 시청자분들이나 누구나 자기의 10대 때 행동들에 다시 한 번 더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오. 지연 배우님.
저는 우선 뭐 청소년 역할을 촬영을 했지만 지금 나이는 성인인 <laughs> 배우로서 또는 사람으로서 일단 이런 청소년 범죄 혹은 사회 문제 그리고 어른들의 문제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제 자신을 굉장히 많이 돌아봤던 것 같아요. 저랑 가까운 아이들, 뭐 동생이라던가 주변에 친한 친구들 이야기를 내가 조금 더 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마음이 되게 많이 아프죠. <laughs> 이런 일들이 지금 당장 어렵더라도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런 일들이 조금씩 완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정다빈 배우.
저는 인간 수업을 통해서 이제 보는 청소년, 보지 못하죠. 네.
<laughs> 아, 그렇구나.
19금이죠. 맞네. 네, 그쵸. 나중에 보게 된다면 범죄의 길을 선택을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혹독한 대가를 치른다는 것을 좀 알려주고 싶고, 또 저도 인간 수업을 통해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이런 기사들이나 이런 것에. 그래서 촬영이 끝난 이후에 더 많이 찾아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분들도 인간 수업 내용 면에서만 좀 색안경을 끼지 않고 이런 일에 관심을 갖게 되는 또 하나의 매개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인간 수업이라는 작품을 만나서 하고 나서 관심에서 행동으로 옮길 때가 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관심을 가지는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될 게 관심이지만 거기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컸는데, 이 작품을 하기 전에 이 인간 수업에서 다루고 있는 범죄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예전부터 많더라고요. 최근에도 그런 예민한 얘기지만 그런 이슈가 너무 컸고, 근데 거기서 의문이 들었던 건 왜 옛날에는 이만큼의 이슈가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청소년 범죄에 많은 어른들이 관심을 가지고 한 분 한 분이 많은 영향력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